안녕하세요. 저는 항암치료를 위주로 암 환자분들을 진료하고 있는 종양내과 의사입니다. 예전에 제가 블로그에 6분 진료 찌질이라는 글을 쓴 적이 있어요. 4시간 동안 40명의 환자를 꽉 채워서 보면 한 사람당 6분입니다. 저 같은 경우 진료를 빨리빨리 못 봐서 시간 내에 못 마치니 도와주시는 조무사분이 좀 힘들어 하셨어요. 저도 힘들지만 저 하나만 참의사 행세하면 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요즘에는 저도 3분 진료, 경과가 좋고 오랫동안 라포가 쌓인 분들은 1분 진료도 하고 있습니다. 조무사분들의 점심시간, 퇴근시간 지켜드리기 위한 노력이기도 하고요. 환자와 의료진 서로의 효율이라는 측면도 없지는 않죠. 하지만 아쉬움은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상처받는 환자들도 계실 거고요. 특히 남을 많이 배려하는 성격의 분들이 바쁜 주치의와 뒤에 기다리는 다른 환자들을 배려해서 하고 싶은 말이나 질문을 더더욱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을 것 같아요. 물론 꼭 필요한 설명은 시간을 들여서 합니다. 한 번만 오고 마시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진료의 횟수가 늘어나고 시간이 흐르면 설명도 쌓이고 서로의 말과 상황에 대한 이해도 쌓여서 서로 조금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진료를 할 수 있게 되죠. 하지만 매번 같은 설명을 반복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서운한 감정이 생기거나 암 진단을 받고 아무래도 경황이 없는 상황이다 보니 들었더라도 잊어버리시거나 생소한 내용이니 이해가 잘 안 가서 힘들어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게 되는 질문에 대해 시간을 들여서 해야 할 설명을 여기서 해보려고 합니다. 속 시원하게 예, 아니요, 혹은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니라서 기대에 못 미칠지도 모르겠지만 진료실에서 남을 생각해서 많이 물어보지 못할 정도로 배려심이 깊은 분들은 저의 이분법적이지 않은 설명에 대해서도 이해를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그런 분들이 제 설명을 들으시고 이해가 깊어져서 더 큰 혜택을 얻을 수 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항암치료를 치면 자동 검색어에 회가 가장 먼저 같이 뜨는데요. 항암치료 중에 회를 먹어도 되나요? 라는 질문, 저도 진료실에서 많이 받는 편이라 제일 먼저 이 질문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항암치료 중인 분들은 본인의 몸에 투여되는 약이 어떤 것인지 알고 계시나요? 요즘은 항암제를 투여하기 전에 대부분 동의서를 받고 시작하기 때문에 기억이 잘 안 나실 수는 있어도 약의 이름과 대표적인 부작용에 대한 설명을 다들 듣기는 하셨을 거예요. 예전에는 대부분의 항암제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담당하는 백혈구 수치를 떨어뜨릴 수 있는 세포독성 항암제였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항암 치료하는 환자는 회를 먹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해왔던 것 같아요. 참고로 호중구는 백혈구의 한 종류입니다. 예전에 지금은 은퇴하신 원로 교수님 회진 중에도 회를 먹으면 안 되냐는 질문을 하는 환자분이 계셨어요. 그때 교수님께서 안타깝다는 듯이 미간을 모으시며 도다리가 먹고 싶소 <laughs> 라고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경상도식 공감의 표현이었겠죠? 그런데 요즘은 세포 독성 항암제뿐 아니라 표적치료제나 면역 항암제 등 새로운 기전의 신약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사용하는 약의 종류에 따라 주로 생기는 부작용이 각각 다 다릅니다. 그래서 백혈구를 떨어뜨릴 가능성이 많지 않은 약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회를 먹어도 됩니다. 제 환자분 중에는 오실 때마다 물어보셔서 계속 먹어도 된다고 말씀드려도 겁이 나서 안 드시는 분도 계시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세포 독성 항암제를 쓴다고 해서 모든 환자가 백혈구 수치가 떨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회를 먹는다고 해서 무조건 큰 문제가 생기는 것은 아니에요. 골수 이식을 받아야 하는 백혈병 수준으로 아주 많이 오랫동안 백혈구 수치가 떨어져서 무균실에 갈 정도라면 절대 먹어서는 안 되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고형암, 즉 위암, 대장암, 유방암이나 폐암, 담도암 같은 암들은 백혈병 항암치료 수준으로 백혈구가 떨어지는 경우가 흔치는 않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매일 피검사를 해서 매일매일 혈압 재듯이 백혈구 수치가 괜찮은지 확인하면서 살 수는 없기 때문에 작은 위험이라 하더라도 꼭 필요한 것이 아니라면 굳이 노출될 이유는 없다는 것이죠. 반드시 회만의 문제는 아니고 상온에 오래 두었던 김밥이나 새싹 비빔밥 같은 것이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음식의 종류보다는 위생이 항상 우선순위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